선생님, 요즘 뭐 사업을 하거나 시작하거나 아니면은 뭐 차를 새로 산다든지 이런 경우에 고사를 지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그 반대로 또 안 지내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.
네네네. 네네. 네네.
이 고사를 꼭 지내야 하는 이유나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일단은 그 어떤 터고사를 한다는 건 이제 새로운 터로 옮겼을 때 보통 고사를 하잖아요. 터고사가 저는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이유가 이제 사업이라는 거는 개인의 우- 그 사업 대표의 운세, 그리고 어떤 땅의 기운, 땅의 운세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터고사라는 건 내 이 터에 처음 와서 어, 저 여기서 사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잘 되게 도와주세요라고 이제 어떤 그 터주, 터의 주인한테 고하는 의식이잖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터고사는 웬만하면 뭐 셀프로라도 지내라고 권해드리는 쪽이고, 차고사는 이제 그 차를 새로 샀을 때 어떤 그 사고 안 나게 해달라고 이제 이렇게 비는 고사잖아요. 그러다 보니 저는 뭐 그냥 막걸리라도 뿌려라. <laughs> 네, 라고 얘기를 많이 드립니다. 이렇게 굳이 무당까지 통하지 않을 거면 그냥 그 차 새로 샀으면 주변에 막걸리라도 한번 이렇게 뿌리면서 사고 안 나게 도와주세요라고 그냥 마음속으로라도 빌어달라고 얘기를 하는 쪽입니다.
음.